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친구랑 같이 어, 라면을 끓여 먹고요. 얘는 스파게티, 아, 친구 건 스파게티, 저 건 참깨라면. 잠시만요. 뜯고 올게요. 아, 이거 본지 뜯어야 해서, 아이고, 뜯어야 해요. 지금 거치대를 착용을 안 하고 있어서, 네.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뜯고 왔어요. 놀라지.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맞, 맞다, 맞다.
어, 그렇네.
사랑이 얘기. 내 친구 것도 이렇게 다 뜯고 왔어요. 에, 어, 제 친구 게 좀 더 작은데, 어, 보시면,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음, 보시면, 어, 두께, 이렇게, 너, 이, 이게, 뭐라지, 넓이는 얘게 더 큰데, 어, 부피, 그래. 음, 이거는, 부피는 제가 좀 더, 어, 높이는 제가 좀 더 크죠. 이걸 뜯어줘야 해요. 이렇게.
뭐 내 것도 영상 찍을 수 있는데 근데 귀찮다.
저도
제가 올릴 수 있나?
이렇게. 잠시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친구 거 뜯고 왔고요. 친구랑 저 이렇게 어, 내용물은 친구 거는 이렇게 이가 좀 소개.
건더기 스프랑 분말 스프랑 액체 스프 있습니다.
이렇게 라면 면 말하고 저는 이거 분말 스푼하고 참깨라면 그 참, 그 뭐냐 참기름하고 아이고 계란이 있습니다.
계란 종류.
그러면 면이, 면이 있고요.
참.
일단 저기에 정수기에 뜨거운 물이 있어서 물 부어줘야 해요. 저는 이, 이까지 선이고 친구는 이까지 선이에요. 물 붓고 겠어요. 이렇게 친구는 물 다 부어주고 있고요. 저는 아직 부어줬고요. 저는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유성 스프가 맵네.
잠시만요. <laughs> 저는 이렇게 진짜 잠시만 이거 들고 아 너가 좀 이거 해줘.
니 안 하고 있니?
네, 부어줄게요. 어?
아직 얘는 물 빼면 안 돼.
응, 해.
내가 믹싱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이제 얘를 넣어주세요. 넣어줘.
좀 더 야해?
응.
계란이 어떻게 생겼냐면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초점이 안 맞죠. 지금 가위로 뜯고 있어요. <laughs> 짝꿍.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고 왔어요.
이거 뭔가 떡 같아.
음.
오!
어디? 아, 저기 있어요.
도망갔다. <laughs>
그 다음 얘는 맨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어, 다 이제 그거 하고 올게요.
나 제 거 빼주고 있어요. 제가 아까 카메라맨 그 친구입니다. 물이 줄줄. 이것은 시냇물이 아닙니다. <laughs> 폭포 같아. 주주주주주. 물이 굉장히 뜨거울 거예요.
네.
정지 상태. 자연의 소리. <laughs> 마지막 물 한 점 한 점까지. 얘가 작은 건더기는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일단 그 정도는 괜찮다. 물 조금 있으면
맛있어요.
네. 여기요.
옥수수 같은 게 있어요. 막.
옥수수. 살짝 좀 탁. 명관찰. 스프 들어가실게요.
이 스프가 되게 어, 신기하게 돼 있어요.
잘
음. 이제 이제 소스를 넣을 차례예요. 아, 참, 저희가 왜 지금 찍냐면 지금 밤이거든요. 자랑 중. 지금 밤이라서 지금 친구랑 같이 자요, 오늘.
들어갑니다.
응.
들어갑니다.
자랑 중 친구랑 잔다고.
<laughs> 고추장 같아.
<laughs>
갑자기 비빔밥 먹고 싶어.
아, 그런 말 하지 마. 야, 니 고추장 있나?
<laughs> 몰라?
어? 고추장만 있으면 맛있는 비빔밥 만들 수 있는데.
응, 그러게.
물에 젖은.
당신은 나의 동반자.
더 깨끗하게 닦이려면.
키디키디. 저는 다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근데 젓가락 좀. <laughs> 센스 있게. 옆으로 센스쟁이. 동그란 거 놔둬. 당신은 나의 동반자.
사보려고 할 때가 없는데.
어?
동그랑?
덩기 덩굴.
왜 네모난 거밖에 없지?
힝. 당신은 나의 동반자.
아니, 네모밖에 없어.
나나 뭐라?
여기요.
고맙습니다. 잠시만 이거 들어주세요.
뭐? 아, 이거.
네, 저는 이렇게. 우와, 계란. 가란이라 했어, 가란.
전자레인지 데웠어요.
왜?
데워야지 맛있어요.
아, 진짜.
면이 탱글탱글해져요.
이렇게 저 탱글탱글. 침 걸까? 야, 니 그거 입술 하니까 나중에 되니까 이쁜데? 진짜야.
<laughs>
나는
안에가 빨강색이에요. 체리 핑크기가 남아있어.
체리 핑크. 주성 고마워요.
전자레인지에 돌려.
아니야, 참기름 넣어야 해. 잠시만요. 참기름 넣고 있겠어요. 네, 이렇게. 이제 잠시만 들어봐줘. 이 안에.
여기요. 네. 오.
멀리 해봐. 어머. 내 손이 좀 커 보이잖아.
음.
음. 아, 어머.
<laughs>
어떻게 튀겼다. 이런 미친.
배짤. <laughs> 핏물이 주르륵 주르륵.
주르르. 눈물이 주르르.
진짜 피 같아. 봐봐. 빨간색으로 나와.
응, 당연하지. 매운 참기름이니까.
참기름 안 넣으면 안 맵겠네.
음, 몰라. 자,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 삼십 초를 돌려주세요.
백. 한 시간. 아니, 한 시간이란다.
미쳤나?
<laughs> 일 분, 일 분 삼십 초인데 한 시간.
아, 저거 한 시간. 야, 극하면 이거 터진다.
<laughs> 네. 뭐 하세요?
아, 저거 시작 저거인 줄.
<laughs> 아주 당당하게 지금 딱 눌렀는데.
난, 나, 여기 있어주면 나쁜 놈이 내 가방을 떨어뜨려가지고 얘가 깨졌다.
왜 뭐가지 뭐가? 누가 나쁜 놈?
몰라? 이거 한국 돈으로 치면 십만 원.
네, 저 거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잠시만요.
빠르게. 안 돼, 내 거 돌려야 돼.
<laughs> 우와, 참 맛있겠네요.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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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 힘이 꼴딱꼴딱 비주얼.
메이팅
이거 포토카드 같아. 말고 그 자리에 딱 거기 있어주면 돼.
야, 근데 이거 그 본붐 있잖아?
응.
이거 하면 그 뭐지? 다 모으면 뭐, 뭐, 가, 뭐 해? 뭐죠?
카페 모카.
카페!
모카. 받아가라는데?
헐. 잠시만요. 네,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오!
입으로 어?
뭐야? 어,
나도 돼. 제가 입으로 제가 먹방 찍기 할게요. 빠이.
나 스파게티가 한 번도